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 리포트 토요일의 정치 논평 시작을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안철수 전대 캠프 해단식을 가졌고요. 김기현과 만남 일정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김기현 대표의 요청으로 만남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서울 영등포구에 있는 안철수 후보 캠프 사무소에서 캠프 해단식을 가졌고, 이 총괄본부장이라는 분이 직접 김기현 대표가 전화를 주셔서 만남을 조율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안 의원이 대통령실이 전당대회에 개입했다는 의혹과 관련해서 강승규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을 고발한 데 대해서는 고발 취하 등 어떤 것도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밝혔는데요. 본인이 한 말을 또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이 수사 결과에 따라서 김기현 후보가 설령 당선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인정할지 안 할지는 생각을 해볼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서 이제는 또 지금 고발 취하, 고발 어떤 것도 검토하고 있지 않다 라면서 또 이렇게 스리슬쩍 넘어가려고 하는 것이고요. 전당대회가 끝났고 원팀으로서 당의 통합과 화합이 중요한 만큼 협조하겠다. 또 이렇게 지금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본인이 싸울 거면 좀 끝까지 싸워야죠. 지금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국민들 우롱하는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안철수 의원이 안 된 겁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강제징용 배상 재단 특별법 제정 작업을 이제 본격화했고요. 첫 회의를 개최를 했다고 합니다. 정부의 강제동원 해법, 제3자 변제, 사실상 제3자도 아닙니다. 우리 기업들이 뭐 변제를 해주는 거니까요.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이 배상소송을 내지 않은 피해자까지 포괄하는 특별법 제정 작업에 본격 착수를 했다고 합니다. 첫 회의를 열어서 유족 입장을 듣고 뭐 특별법 마련을 위한 방향성을 논의했다고 하는데, 꼴랑 유족 대표 3명 가지고서 지금 무슨 자문위원회를 구성을 합니까? 그리고 다른 강제동원 피해자들까지 포괄하는 해법? 지금 이 자체가요, 대부분의 피해자들이 지금 이 제3자 변제를 인정하지 않고 반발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선심 쓰듯이 이렇게 다른 강제동원 피해자들까지 포괄해서 배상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빠져나가려고 물타기를 하는 것인데, 정말 정부 똑바로 하십시오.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 굴욕적인 외교를 이렇게 해놓고서 정말 제대로 피해자들의 의견을 들으려면 유족 대표 3명으로 한정짓지 마시고 더 많은 피해자들 그리고 유족들과 대화를 해보시고 정말 유족들과 피해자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한번 제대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국민의힘 천하람 이준석계 제거론에 대통령실 오더가 의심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새 지도부가 친이준석계 제거론을 꺼내는 데 대해서 당 지도부에서만 하는 얘기인가 아니면 뭔가 다른 쪽에서 어떤 오더가 나온 것인가 라는 얘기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 다른 쪽이라고 한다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 쪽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런 생각들 자체가 대통령을 작게 만들고 과거 우리 당의 진박 감별의 길, 정말 망하는 길로 다시 되돌아가는 지름길이다 라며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김기현 대표가 선거 끝나자마자 통화로 선거 때는 치열하게 다퉜지만 당이 잘 되자고 하는 거니까 잘해보자 라고 했는데, 그 다음날 최고위원들이 3명이나 떼거지로 제거하겠다고 얘기를 하면 정말 화전양면 전술이고, 이러면 김기현의 진정성을 어떻게 믿겠느냐라면서 이제 반발을 좀 하고 있습니다. 천하람 위원장 당내에서 내부 비판 내지는 뭐 쓴소리를 하는 이런 목소리들 다 막아버리면은 당이 과연 건강해지겠느냐 뭐 이런 부분을 이제 걱정을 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이번 전당대회에서 정말 이준석계는 처참하게 패배를 했습니다. 이 이후의 행보는 머리를 조아리느냐 아니면 맞서 싸우느냐인데 아무쪼록 올바른 선택을 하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박홍근 원내대표 50억 클럽 김건희 여사 쌍특검 국민의힘도 협조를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협조를 하겠습니까마는 민주당이 대장동 50억 클럽에 이어서 김건희 여사 특검법 이렇게 추가 발의를 한 데에 대해서 국민의힘도 검찰의 수사 뭉개기에 무조건 협조할 게 아니라 국민의 준엄한 뜻에 따라서 양특검 처리에 협조할 것을 공식 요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집권 여당이라고 해서 무조건 대통령 편만 들고 대통령의 하수인처럼 행동하는 것은 당연히 잘못된 것이죠. 집권 여당도 엄연히 국회고 입법부이기 때문에 행정부를 견제하는 역할, 감시하는 역할은 또 그 본부는 다해야 한다는 거. 국민의 뜻은 더 이상 윤석열 검찰의 봐주기식 부실 수사와 시간 끌기식 면죄부 수사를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중립적이고 공정한 특검을 조속히 실시하라는 것이다 라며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국회 법사위, 지난해부터 발의된 관련 특검 법안들 계속해서 계류 중이고요. 민주당이 발의한 양특검법 포함해서 병합심사를 하면 절차적으로도 어떤 하자가 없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뭐 김도읍 법사위원장에게 요청을 했는데 이분이 뭐 협조를 하진 않겠죠. 이어서 정순신 아들 학폭 사태도 강도 높은 비판을 했습니다. 뭐 서울대, 반포고등학교 자료 제출도 지금 거부하고 있습니다. 교육부도 감감무소식이고요. 정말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더불어민주당 힘을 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가슴 아픈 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전 비서실장 안타깝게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검찰의 사법살인 끝까지 책임을 묻겠다. 이재명 대표 굉장히 이제 분노를 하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검찰 독재정치 탄압 대책위원회 이재명 대표 전 비서실장이었던 전모 씨가 어젯밤 숨진 데에 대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야당 대표를 범죄자를 만들겠다는 검찰의 간악한 집착이 황망한 죽음을 불렀다며 비판을 했습니다. 비서실장이었다는 이유로 이재명 대표 관련 수사에 반복적으로 이름이 올랐고 검찰은 단독 보도 뒤에 숨어서 범죄 혐의자들의 일방적 진술을 유포하면서 고인의 명예를 짓밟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비극의 원인으로는 무리한 강압수사, 조작수사, 인격살인, 이런 것들을 이제 수사 기술로 한 것들, 뭐 짜맞추기 조작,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고인을 낙담하게 했을지 가늠이 되지 않는다며 이제 슬픔을 표현을 했는데요. 검찰의 수사 정말 이게 옳은 건가 싶습니다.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희생이 되어야 하는지 가슴 아픈 일입니다. 아무쪼록 진상이 잘 밝혀져서 고인의 명예가 회복되고 유가족들의 아픔이 조금이나마 치유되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시사 리포트 정치 논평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시사 리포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